이 게임 그렇죠. 그런 완성도보다 지금 완성도보다는
놈들이 타겟을 빼돌렸어. 놈들이 차지.
개인큐 위주, 클랜전 위주로 게임을 만들면 과연 잘 돌아갈까? 이거 모르겠어. 뭐 지금이 뭐 이천육 년, 팔 년이 아니잖아. 뭐 예전에 뭐 친목이 뭐 좋은 거다 이런 이미지.
쉴드가 드랍됐어.
근데 이제는 뭐 친목이라고 하면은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
빨리 가서 회수해.
그런 것도 있고.
장비 레벨 일.
신경 쓰이죠.
멍청한 놈. 이런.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적을 발견했다.
역각을 한 명이 보고 계속 때려주니까.
적군을 발.
아, 이런 씨.
쉴드가 드랍됐어. 빨리 가서 회수해.
죽여버려. 나이스.
시작이 좋은데? 아주 잘했어.
아, 저 두 명이 아니었구나. 세 명이었구나. 우리 재미있는가? 네, 재미있습니다. 이러면은 아스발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오나? 아, 천팔백이면 안 나올 것 같다. 아스발! 아스발! 나왔다. 욕한 거 아닙니다.
조심해. 거대한 모래 폭풍이 다가오고 있어. 장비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어?
실력들이 좋은데?
멀었어. 다음 이렇게 끝이 나는.
압박 넣으면 되겠죠.
적을 발견했다.
녹색 트럭 뒤에.
적을 발견했다.
우리 정... 이대로만 하면 이번 미션은 쉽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
역시.
전술 레벨 이. 방탄판을 교체해.
와, 나 그걸 못 잡았어?
넌 여기까지. 날 원망 말. 아직 멀었어. 저승에서 만나지.
나이스.
저승에서 만나지.
지금 무빙 치고 쏘면은 쏠리는 것 때문에 좀 불편하긴 하다. 스나하는 거는 저도 거의 안 써봤어요. 야, 이거는 어이 순시가 아니고 야 순시네.
아직 멀었어.
러브샷. 부활 좀요.
접근을 발견했다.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회복됐네.
덕분에 많이 배웠어.
탈취 좀 식었죠?
시드가 설치되었어. 빨리 가서 시스템을 해제해.
이렇게 끝이 나는군.
음, 소리가 확실히 회복이 되니까 이 힐러 같은 것도 꽤 좋더라고요.
해제 중이야. 주변을 지켜줘.
도움이 돼.
시작이 좋은데? 아주 잘했어.
좀 시간 여유가 있으면 소위까지 해보겠는데 우선은 오늘은 드미트리. 아, 좀 아깝다. 그냥 아스발 가죠. 어그 가기 좀 그래.
오늘 발견했다. 날 원망 말게. 난 여기까지야.
라스트 위쪽.
도움이 필요하다.
와우, 뒤집어.
실력들이 좋은데? 좋은 멤버를 만난 것 같아.
살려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나이스. 삼백 원. 잘 들어왔어요, 이거. 그러니까. 아, 아스발이 혹시 소음기 효과까지 있는 건가, 이거? 그러네. 소음기 있는 건가, 이게? 소음기 달려있는데 더비일 수도 있잖아. 어이순씨, 시드 소재. 이건 몰랐지.
와서 도와줘. 아직 멀었어.
자기장 센서 확인.
둘이에요, 앞에. 하, 기절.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아, 안 나오네. 육백이. 이거 시설할게요, 그냥. 소이니, 시설 갈게요, 시설.
시드 설치 중.
시드가 설치되었어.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 이런 트래킹 지원이 얼마 남지 않았어. 서둘러. 방사탄을 교체해.
이렇게 끝.
이라. 괜찮아! 뻥! 나이스!
이번 미션은 쉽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
이거지? 아, 캐리. 이거죠, 이거죠. 아, 근데 다 털렸어, 이씨.
시드 소지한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잘 돌았죠?
시드가 설치되었어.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
나이스!
날 원망.
이렇게 마무리. 자, 수고요. 깔끔했다.
적을 발견했다. 아직 멀었어. 신경 쓰지 마. 저승에서 만나지.
가자, 이쪽이야.
아, 탄속을 잘 모르겠어. 이거 씨. 오 번이 앞에 있어요. 바이디. 나보는 중 지금.
저쪽 내 표시를 봐.
나이스. 오 번이 멀리 뒤에.
방탄판을 교체해. 자기장 센서 확인.
기절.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
나이스.
여기. 이쪽이야. 날 원망 마. 넌 여기까지. 적을 발견했다.
달리고.
깔끔했지?
적을 발견했다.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오십에가 죽는 거죠. 쓰나가 세. 진짜 세, 이건. 이거 못 잡았어? 이것도 못 잡았어? 이것도 못 잡았어? 급하다, 마음이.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침착하게.
여기로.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어려운데. 걸렸고요.
쉴드가 드랍됐어. 빨리 가서 회수해.
적을 발견.
아, 이게 꼬이네. 저거넛을 뽑았어야 되는데 아깝다.